39번 5월 9일자 보겠습니다. 미국 한스사의 제품 1000개 개당 200달러씩 직접 수출합니다. 대금은 3개월 후에 받기로 했고, 그리고 외국 사람에게 직접 수출하죠. 뭐 세금 계산서란 말도 없죠. 그리고 부가세란 말이 없죠. 영세율이기 때문에 그때 쓰는 게 16번 수출입니다. 품목은 제품이고 수량은 1000개인데 단가가 개당 200달러라고 했으니까 지금 적용해야 될 환율은 선적일의 기준 환율을 씁니다. 1100원짜리. 그러니까 200원을 1100원에 곱해가지고 22만원 이렇게 단가를 입력해 주시면 되겠네요. 선적일의 기준 환율 써요. 그 다음에 거래처 한스사 한영키 누르시고 한스. 그 다음에 영세율 구분은 얘가 지금 직접 수출인 거죠. 1번. 수출 신고번호 제시되면 입력하고 자격시험에서 안 나옵니다. 건너뛰고. 결제는 3개월 후에 받기로 했으니까 외상이란 얘기겠죠. 2번 누르면 분개는 끝났습니다. 40번 5월 10일 일본 후지모리 상사의 제품 1000개 개당 2000엔 직접 수출합니다. 수출하고 있고 부가세 이런 말 전혀 없죠. 16번 수출 쓰시고 제품 1000개 2000엔인데 개당 2000엔인데 선적일 시점의 환율이 100엔당 1200원이래요. 그러면 2000엔 곱하기 2000엔이 100엔당 1200원이니까 12원을 곱하면 되겠죠. 그러면 24,000원짜리네. 그래서 전체 금액은 2,400만원. 거래처 입력하고 후지모리 상사. 영세율 구분은 첫 번째 거 직접 수출, 수출 신고번호 건너뛰고 대금은 외상. 분개는 끝났네요. 11일 중국 칭다오 상사의 제품 1000개 개당 2000위안 직수출합니다. 대금은 외상. 16번 수출 1000개. 자, 5월 11일 선적일의 환율을 써야 되겠죠. 190원씩 1위안당. 그럼 2,000원 곱하기 2 하나 둘 셋 곱하기 1190원 하면 38만원이 단가네요. 380 플러스 전체 금액은 3억 8천. 칭다오 상사 영세율 구분은 첫 번째 직접 수출, 수출 신고번호 빼고 결제는 외상 누르면 분개는 끝났네요.
12번 12일자 영국 메뉴 상사의 제품을 직접 수출합니다. 공급가액 4천만 원이라고 직접 알려줬네요. 이미 수취한 계약금을 빼고 잔액은 외상. 결제수단은 밑에서 회계 처리할 거니까 일단 수출이고 제품이고 금액은 4천만 원이라고 이렇게 입력하고 거래처 걸고 영세율 구분 1번 입력하시고 수출신고 건너뛰고 혼합 눌러서 여기서부터 이제 보면 되겠죠. 이미 수취한 계약금을 제외한 잔액, 이미 수취한 계약금을 제외한 잔액은 외상인데 4월 20일에 제품 수출 계약을 체결하면서 계약금을 받은 적이 있어요. 그럼 차변에 선수금이 있었다는 얘기겠죠. 800만 원. 선수금이란 부채를 빼고 나머지는 외상 매출금 처리하시면 되겠네요. 여기 보면 이제 참고로 이게 4월 20일 날 선수금으로 처리된 금액이 있으려면 실제 자격시험에서는 일반 전표에다가 그걸 이미 미리서 깔아놓습니다. 가서 날짜 쳐볼게요. 4월 20일자에 가서 아, 메뉴 상사의 금액 800만 원이 선수금으로 처리되어 있구나. 이것을 확인할 수도 있고 그냥 지문만 봐도 가능할 수도 있겠죠. 혹시 의심스러우면 4월 20일에 일반 전표에 가서 찾아보셔도 된다. 43번 6월 3일 개인 소비자 김영순에게 제품을 660만원 부가세가 포함됐다는 얘기는 과세가 되는 거래입니다. 팔고 있죠? 그런데 신용카드로 수취했습니다. 즉 신용카드로 결제했네요. 이때 쓰는 게 카드 과세겠죠. 17번 품목은 제품, 가가도 공급가액 자리에다 대가를 칩니다. 부가세 포함된 금액이에요. 6600 플러스를 쳐서 쪼개지는 게 맞습니다. 거래처 김영순. 신용카드는 뭘로 결제했냐면 LG카드로 결제했대요. 손님이. 자, 외상 매출금으로 회계 처리하십시오. 자, 이제부터는 상품을 신용카드로 팔면 저런 말이 없어도 외상 매출금으로 처리하시고 이 외상 매출금의 거래처는 이 카드사로 갈아 끼워야 됩니다. 외상을 하니까 자동으로 이렇게 찍혀 있는 거죠. 여기까지 확인하시고 이걸 만약에 혼합으로 눌렀다면 여기를 외상 매출금으로 하고 여기를 반드시 99601 LG카드로 갈아 끼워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그러니까 그걸 알았으면 이렇게 누르면 되는 거죠. 이렇게. 4번, 44번 비사업자 김성실에게 제품을 판매하고 대금 11만원이 부가세 포함된 금액인데 받고 현금 영수증을 발급했어요. 자, 과세가 되는 매출인데 신용카드도 아니죠. 세금 계산서도 아니고 현금 영수증이래. 아무것도 없으면 뭐야? 건별이죠. 14번. 현금 영수증, 현금 영수증 과세 22번 쓰시면 되겠네요. 제품 얘도 마찬가지로 부가세 포함된 금액인 대가를 치면 쪼갭니다. 김성실 그리고 현금이죠. 1번 분개는 끝났습니다.